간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중학교 1학년 되는 김서윤 학생입니다. 먼저 제가 이렇게 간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번에 18차 사무엘 캠프에 갔습니다. 작년 여름방학에 있던 17차 사무엘 캠프보다 현재 더욱 많은 은혜를 받고 있었기에 더욱더 기도하며 준비했습니다. 첫날 목요일에는 오후에 도착해서 오후 예배와 저녁 예배를 드렸습니다. 평화 선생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라 하셨고 저는 계속 뛰며 찬양하고 손을 높이 들며 찬양했습니다. 17차 사무엘 캠프 때에는 사람들의 눈치가 많이 보였지만 이번에는 눈치 안 보고 더욱 찬양에 집중했습니다. 찬양이 끝나고 목사님의 말씀과 섬김이 언니 중 한 명인 유나은 언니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목사님 말씀에서는 예수님처럼 자라자와 사무엘 다니엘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말씀에서 사무엘이 사람이 있든 없든 하나님께 계속 드리고 있는 모습이 쓰여 있는 말씀 구절을 같이 읽었습니다. 이때 사무엘처럼 되고 싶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가 있든 없든 하나님께 드리는 모습이 제 모습이 바뀌었으면 했습니다. 제가 사람 눈치를 보면서 예배를 드렸던 적이 엄청 많았는데 사무엘의 모습을 보고 회개했습니다. 내가 이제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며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유나은 섬김이 언니가 말씀을 해주셨는데 언니는 세 가지 하나님을 만났다고 하셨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평안의 하나님, 비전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났다 했습니다. 저는 언니의 간증이 저의 간증으로 변하길 원하며 더욱더 집중해서 들었습니다. 또한 평안의 하나님을 말씀해 주시는데 언니가 사무엘 캠프에서 은혜 받기 전에는 하나님의 평안이 아닌 세상이 주는 평안을 찾아다녔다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 평안 안에서 자유한 것이 아니라 세상에 더욱더 가리고 세상에 더욱더 가려고 하고 세상의 평안을 찾아다녔던 저의 모습이 떠올라 또 회개했습니다. 저는 이제 세상의 것이 아닌 세상의 평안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안 안에서 더욱더 자유하고 싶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생각과 깨달음을 알려주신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했습니다. 마지막 저녁 시간에는 기도를 하는데 눈물이 계속 나왔습니다. 하나님께 죄지었던 것뿐만 아니라 은혜를 받았고 더욱더 많은 깨달음을 알게 된 것이 너무 감사해서 폭폭 눈물을 흘리며 기도를 하다 보니 매우 목이 아팠습니다. 목소리가 나가지는 않았지만 목이 갈라지듯 아팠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기뻤습니다. 내가 목 터지게 기도했다는 증거라는 것이 느낌이 들어 더욱더 기뻤습니다. 첫날에 자려고 하는데 잠을 자려 할 때 잠이 안 왔습니다. 17차 사무엘 캠프에는 내가 너무 집중을 안 해서 내 탓을 하면서 잠을 못 잤지만 이번 사무엘 캠프에는 너무 기뻤고 내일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하며 생각을 하다 보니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둘째 날 금요일 날에는 연극과 전도사님 섬김이 언니 중에 전도사님의 간증, 조별사역, 미니올림픽 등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전도사님이 간증을 했는데 유나은 언니와는 다르게 20살 때 다니엘 캠프를 갔다 했습니다. 전도사님은 목사님의 딸이었는데 게임에 특히 빠져 있다고 했습니다. 욕도 많이 했다고 하고 나쁜 짓을 많이 했는데 다니엘 캠프에서 은혜를 많이 받고 변화가 생겼다고 했습니다. 게임을 지우고 욕도 끊었다 했는데 사무엘 캠프 시작 한 달 전에 메이플 스토리라는 게임을 깔고 많은 시간을 게임에 보냈다 했습니다. 그러다가 자신의 모습을 회개하였고 하는데 이때 사단에게 틈을 보여주는 것은 절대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전도사님은 그렇게나 많은 은혜를 받았는데 게임의 유혹에 넘어가서 게임했던 모습을 말해주시니 더욱 내 마음을 튼튼하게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많은 유혹을 다 던지고 이겨야 하겠다 생각했습니다. 목사님이 말씀해 주실 때에 자신의 죄는 버리라 하셨는데 저는 저의 죄를 버리지 않고 죄에 더욱더 힘을 부었던 것이 회개였습니다. 오후에는 다른 목사님이 연극과 말씀을 알려주셨는데 연극의 주제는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였습니다. 나사로는 부자에게 계속 예수님 하나님을 전했는데 부자는 나사로에게 더욱 험하게 대하다가 죽고 나사로는 천국, 부자는 지옥에 간 것에 보고 부자가 너무 어리석은 것 같았습니다. 나중에 나사로를 보자 무지 후회하고 자신들의 가족에게 예수님을 믿으라 전해달라고 하는 부자를 보고 내 주변 사람들과 우리 가족들에게 더욱더 빨리 전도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내가 죽고 나서 전도 못한 것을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계속 노력해가지고 꼭 전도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coughs> 금요일 날에 가장 좋았던 것은 공개 사역을 받았던 것입니다. 제가 가장 먼저 나가서 사역을 받는데 제 안에 있는 악한 영이 공부 방해하고 동생과 대립하게 만들어서 죄짓게 만들었다고 제 입을 통해 말했는데 공부할 때 실수해서 내 자신을 욕하는 모습, 사소한 것으로 동생에게 말하고 혼나는 저의 모습이 떠올라 계속 눈물이 났습니다. 그리고 다른 교회 한 남자애가 다리가 불편했는데 치유되는 모습을 보고 더욱 놀랐습니다. 다른 영상 중에 한 언니가 치유하는 영상을 봤었었고 또 제 눈앞에서 그렇게 치유되는 모습을 보니 더욱 놀라웠습니다. 마지막 토요일 날에는 저의 개인 사정으로 먼저 갔지만 섬김이 언니 오빠들처럼 워십도 같이 하고 하나님께 저의 재능을 살려 영광을 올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또한 인형극을 해주셨던 목사님이 악한 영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한 사진을 보여주셨습니다. 연가시 사진이었는데 이처럼 악한 영이 우리에게 들어와 기생충, 도둑처럼 자리를 잡는다 했습니다. 그렇게 되기 전에 먼저 뿌리를 빨리 뽑아야겠다고 아예 생각하고 뿌리를 뽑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처럼 사무엘 캠프도 갔다 오고 간증을 할 수 있게 기회 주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 올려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예, 박수하겠습니다.
엄마 한번 만나봅시다. 나와봐요. 방 집사님. <laughs> 지금 앞에 간증은 이제 양육, 이번에는 이제 그 사무엘 캠프 다녀와서 이렇게 은혜 받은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딸이 참 잘 자라고 있는데 우리 엄마가 볼 때 뭐가 제일 많이 좀 변화가 된 것 같아요?
솔직히 저희 서윤이는 어렸을 때부터 좀 모범적이어가지고 제가 크게 변화는 못 느껴요. 크게 변화는 못 느끼는데 서윤이가 제 생각에는 제가 지금 솔직히 바쁘고 서윤이랑 같이 있는 시간이 별로 없는데 제가 못하는 그 양육이나 교육을 교회에서나 내지는 수련회에서 받고 와서 되게 고맙고, 저 대신 교회나 우리 그 선생님들이 많이 해주셔서 고맙고, 제 부족한 걸 교회나 다른 선생님들이 많이 해주셔서 이게 정말 공동체, 교회 공동체 교육이구나 고맙고, 그리고 앞으로 더 서윤이가 옳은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잘 봐주고 반대 안 하고 <laughs> 봐주고, 그리고 그런 거에 제가 더 해야겠구나 뭐 그런 생각했습니다.
예, 박수하겠습니다.